자, 오늘은 올림푸스 BX51 정립현미경에 대해서 간략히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은 BX51M 모델이고요. 지금은 단종이 되었고 BX53 모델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파워 버튼이고요. 요 밑에 버튼은 누르시면은 밝기가 고정이 되어서 밝기 조절하는 노브를 아래로 바꾸어도 변화가 없습니다. 네, 이거를 다시 off를 해주면 밝기를 다시 조절해주면은 밝기에 변화가 생깁니다. 자, 위에서 버튼 설명을 드리면은 접안 렌즈 부분이고요. 사람마다 미간의 거리가 다르기 때문에 이 각도를 조절해서 양쪽으로 보는 이미지가 하나로 겹쳐질 때까지 간격을 조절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노브가 접안 렌즈로 볼 건지 모니터로 볼 건지 선택하는 부분인데요. 이거를 다 집어넣으면은 접안 렌즈로만 볼 수 있고요. 모니터 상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빛이 100% 접안 렌즈만 나갑니다. 자, 이렇게 당기면은 접안 렌즈와 모니터상으로 이미지를 동시에 볼 수 있는데요. 접안 렌즈로 70% 빛이 들어가고 카메라로 30% 빛이 들어갑니다. 이 기능이 접안과 모니터로 동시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사용 상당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완전히 당기면은 모니터상으로 100% 빛이 들어가서 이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중간 정도에 두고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있는 ND 필터, 간혹 이 ND 필터가 들어가서 이미지가 보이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ND 필터를 다 집어넣으면은 이미지가 보이지 않습니다. 빛의 추가량이 한 20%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빛의 밝기를 최고로 올리면은 이렇게 빛이 보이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미지가 안 보인다고 당황하시는데, 이럴 때는 이 부분을 당겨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 knob가 앞뒤로 움직이지 않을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여기 뒤에 있는 lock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미경 관찰 방법 중에서 bright field, dark field 바꿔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대물렌즈를 손으로 돌려주고요. 그 다음 XY stage를 움직일 수 있는 XY stage knob를 움직여주고요. 그 다음에 Z축을 이제 높낮이 초점을 맞추는 조동나사와 미동나사가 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항상 이 카메라 이미지가 모니터상으로 잘 나오는지 이 knob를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ND 필터가 나와 있는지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FS와 AS 조리개 기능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를 보시면서 초점을 먼저 맞추고요. 자, 필드 조리개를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필드를 당기면은 보여지는 영역이 이런 식으로 좁아집니다. 그 다음에 AS 여기를 좀 당기면은 빛의 양이 조금 줄어들고요. 조금씩. 그래서 이 기능 같은 경우 좀 더 중심 부위에 contrast를 높이기 위해서 쓰는 기능입니다. 요즘은 디지털 카메라를 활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도가 높지는 않습니다. 다시 넣고요.